연등의 깃발이 드디어 종로의 모습을 드러냈다. 연등회의 하이라이트, 연등 행렬이 시작된 것이다. 동대문과 종묘, 탑골공원을 거쳐 조계사 앞길까지 약 세 시간 동안 진행되는 연등 행렬. 일 년을 손꼽아 기다려온 순간이다. 등을 밝히는 데는 나이와 성별, 직업, 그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다. 그저 세상과 마음을 밝히는 등불 하나면 되는 것이다. 즐겁게 축제를 즐기면 그만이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백이십이 호로 지정된 연등회는 천년이 넘게 이어져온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 축제다. 불교라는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와 문화가 오롯이 담긴 문화유산이다.
大家前去参观，一同感受一下韩国传统灯饰之美，以及四天王灯。 아, 투명한 초록 안에 도심 지역에서 생활등을 실천하고 홍보하는 전통문화군요.
자신의 소원을 담아 등을 만들어 걸던 옛 풍습대로 참가자들은 직접 만든 등으로 행렬에 나선다. 하나는 나와 가족을 위해, 또 하나는 이웃과 나라를 향한 간절한 서원이다.
많이 내렸나 봐요. 오늘 여덟 시부터 광화문에서 예, 세계서울 그런 날이 오기를 함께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연등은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을 부처님의 지혜로 밝게 비추어 없애겠다는 다짐이자 약속이다. 평화로운 마음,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며 온 누리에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하길 발원해본다. 연등회는 이제 우리만의 축제가 아니다. 이웃 불교 국가들도 연등회 주역으로 당당히 참여하고 있다. 너와 나를 분별하지 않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며 화합의 연꽃을 피워올린다. 참가자들의 표정이 하나같이 밝은 이유다.
연등회의 또 다른 볼거리는 전통의상. 빛깔 고운 한복으로 한껏 멋을 낸 참가자들. 우리 가락에 맞춰 행진하는 모습이 축제의 열기를 더해준다. 이 자체가 오감을 만족시키는 종합예술품이다. 연등행렬의 가장 큰 매력은 누가 뭐래도 다양한 전통등의 향연이다. 지난 이천 년부터 꾸준히 실시해온 전통등 강습회는 사라져간 전통등을 복원하고 누구나 쉽게 등을 만들 수 있도록 애써왔다. 여기에 아이디어까지 더해지니 매년 새로운 연등의 등장으로 연등회가 더욱 풍성해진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됐어요. 성립이 됐고요. 사십일 자, 주변 분들께 우리 다시 한번 더 힘찬 복 많이 받으시고.
보기만 해도 입이 절로 벌어지는 장엄등은 그 크기에 놀라게 된다.
그럼요. 예. 작지만 아름답고 멋진
연등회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지난 몇 달간 시간과 정성을 쏟아 만든 결과물이다.
어서 오십시오. 팍팍 담고 있는 화합의 등입니다. 청년부, 청소년부.
어둠이 깊어질수록 연등은 더욱 밝게 빛나고 십만여 개의 연등이 은하수처럼 종로를 반짝인다. 바람에 살랑이는 연등을 보니 연등회를 왜 움직이는 등축제라 부르는지 알 것 같다.
이웃과 화합하는 사회를 보여주고 있는 불교대학 정각원 대학들 불러드릴게요. 서울과기대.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이 참여하는 연등회는 자발적인 참여가 아니고서는 이토록 장엄한 행렬을 만들어낼 수 없다. 축제의 참가자가 곧 축제의 연출자가 되고 관람객이 다시 주인공이 되는 모두에게 열린 축제가 바로 연등회다. 천년을 이어온 연등회의 불빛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